지우야, 우리 집에 선풍기 한 대밖에 없다. 갈아입혀야 되는데 도저히 귀찮다. 지우야, 안 돼. 이렇게 위험해. 이렇게 선풍기 막 이렇게 넘어뜨리면 어떡해. 다시 네가 세워놔.
이거 뜯으면 안 돼. 뜯으면 사야 돼.
<laughs> 저런 건 얼마야? <gasps> 와, 공룡 이렇게 비싸? 이거 이유식 이제 베이스 만들려고 불려놓은 쌀입니다. 쌀 200g, 잡곡 200g. 이거는 원래 다른 잡곡 사용하는데 현미가루를 잘못 시켜가지고 그냥 오늘은 현미 200g이에요. 여기에 이제 차조 40g 섞어가지고 두 개 섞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육수 해동해 놓은 게 있거든요. 여기 지금 육수를 녹이고 있어요. 육수. 이게 200ml씩 5봉지예요. 요거 지금 1000ml 녹여서 요거 같이 애기 밥을 준비하면 됩니다.
영양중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지우야, 우리 집에 선풍기 한 대밖에 없다. 류지우, 우리 집에 선풍기 한 대밖에 없다고요. 우와! 지우도 덥지? 와, 덥다. 요즘에 이유식을 반 이제 자기 주로, 반은 제가 먹여주고, 그래서 진짜 이유식 먹을 때마다 난리가 나니까 옷을 이렇게 <laughs> 그냥 막 버려도 될 거, 그리고 최대한 짧은 거 온 팔다리에 다 묶고 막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이유식 때문에 애기 옷이 집에서 이렇게 <laughs> 처참해졌다. 갈아입혀야 되는데 도저히 귀찮다. 그런 일상입니다, 요즘에.
지우야, 안 돼. 이렇게 위험해. 이렇게 선풍기 막 이렇게 넘어뜨리면 어떡해. 안 돼. 다시 네가 세워놔. 엄마 오늘 몇 번째야 이거 지금. 빨리 가서 세워놔, 지우야. 선풍기도 못 세게 하고. 뭘 아야 아는. 잘못했지? 이제 안 잡아줘도 엄청 잘 걸어. <laughs>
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아빠 올라면 조금 기다려야 돼.
가보자. 이렇게 닦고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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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이거 뜯으면 안 돼. 뜯으면 사야 돼.
<laughs>
안 돼.
뜯으면
안 돼. 입에 들어가면 안 돼.
뜯으면 사야 된대.
그냥 구경만 해. 오,
<laughs>
이거 입으로 가면 안 돼.
입에 넣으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입에 들어가면 사야 돼.
응, 사야 돼.
도둑이.
자기야, 2,450원이래.
얼마나?
그래. 쬐끄만 거 하나 사자. 아니, 공룡 저런 건 얼마야? <gasps> 와, 공룡 이렇게 비싸?
에이, 15만 원이네.
<gasps> 우와, 우와, 야, 이거 장난 아니구나.
와, 이거 귀엽다.
얼만데?
12,000원.
아, 근데 이거 입에 들어가가지고 빡빡 뿌려주면 이거 목구멍에 걸리겠는데.
아직 안 되겠다. 귀엽네. 우와, 공룡 이게 장난 아니구나.
그래, 후들후들하다. 이봐라, 이만, 기본 이만하니까.
와, 그게 왜 2만 원이야?
움직이니까, 이래. 이래 움직이니까.
아, 관절이.
모가지도 이래 움직이고. 라라라라, 안 돼.
<gasps> 야, 이거 귀엽게 생겼는데 8만 원이야.
맞네. 사고 싶다. 내가 사고 싶디.
우와.
여기서 그냥 만족해. <laughs> 일단, 아, 좀 크면 일로 오면 안 되겠다. <laughs> 와.
그러니까 여기 금지구역이야.
나 물총. 비비탄. 이건 물총이잖아. 하나 사줘야 되나?
아, 뭐야? 근데 진짜잖아.
아, 2,000원에서 찍어보게?
응.
얼마지?
응.
<laughs> 뮤직 스마트폰이래. 노래 나오고 하는 거는. 이런 거 하나 사줘도 되긴 하겠다. 근데 올해는 못 가 놀겠네. 아직까지 지우가 갖고 놀기에는 좀, 맞지?
응.
와, 장난감 너무 많지.
진짜 애들 눈 돌아갈 만한 거 많다.
이런 거 봐라.
어른이 봐도 이런데.
이런 것도 막 사달라 했네. 야, 가자.
가자, 이제.
가자, 이제. 뻥튀기 안 사나?
사야 돼. 일로 나가야 사지.
우.
응. 응.
여기도 있네, 지우야. 여기도 있어. 지우 좋아할 만한 책 여기도 있네. 귀여워.
우리 지우 가자. 아이고야, 안 되겠다.
아유, 무서워요. 이리 오세요. 이제 끝내자, 끝내자. 괜찮아. 괜찮아.
엄마, 이게 무슨 일이야?
어이구, 알았어, 알았어.
이게 잘 걷는데. 꽃이다. 천천히, 천천히 걸을까?
아이고.
와, 힘드나?
에짜. 찌찌찌찌찌. 에이, 지지, 지지, 지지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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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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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.